자녀를 키우고 계신가요? 이미 성인이 되었나요? 아직 결혼 전에 자녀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이시라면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언젠가 반드시 당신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자녀가 결혼하지 않는다고 해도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어디까지 해야 할지는 미리미리 고민하고 대비해두지 않으면 그때 가서는 늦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아이가 벌써 이렇게 자라서 결혼을 하겠다고 애인을 데리고 인사를 왔습니다. 요즘 결혼 자체를 안 하겠다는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도 결혼해서 잘 살아보겠다고 하니 참 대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걱정이 됩니다. 전세집이라도 하나 구해줘야 번듯하게 시작할 수 있을 텐데 이 돈을 지원해주고 나면 우리 부부 노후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자녀 지원을 도대체 어디까지 해줘야 하나? 자녀가 결혼을 할 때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는데 이건 자녀도 고민, 부모님도 고민입니다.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당연히 결혼을 시키는데 부담이 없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못한 가정에서는 축하도 축하지만 아이한테 얼마를 줘야 하나 하는 경제적인 걱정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아파트에서 신혼집을 시작하는 비율이 무려 칠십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파트를 정말 너무 좋아하고 특히 젊은 사람들은 늘 아파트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파트가 익숙하지요. 결혼을 안 하면 모를까 결혼을 한다면 아파트에서 시작을 해야 한다는 거지요. 빌라에서 시작하는 비율이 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것도 대부분 신축인 아파트급의 빌라일 거라 예상이 됩니다. 부모님 입장에서 한번 보자면 우리 아들, 딸 신혼집 전세라도 얻어줘야 하는데 싶단 말이지요. 내 아들, 딸이 결혼한다는데 월세에서 시작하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을 부모님은 많지 않을 겁니다. 지원을 아예 안 해주면 안 해줬지. 해준다면 집을 사주지는 못하지만 최소 전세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은 것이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지요. 그렇다면 전세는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이 오억 구천만 원 정도 됩니다. 서울의 전세를 살게 해주는 것도 만만하지가 않지요. 서울은 힘들구나 싶어서 경기도로 눈을 돌리면 경기도 평균은 삼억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경기도가 싸 보이지만 삼억도 적은 금액은 아니지요.
설문조사에 의하면 결혼 금액 중 신혼집 항목의 금액이 이억 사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억 사천만 원은 집에 들어가고 나머지 결혼식장이나 신혼여행 가전제품, 가구 이런 걸로 몇 천만 원 더 있어야 비로소 결혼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혼하는 비율이 계속 떨어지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면 결혼을 할 수 있으니 우리 부모 마음으로는 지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요. 정부에서는 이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증여 비과세가 원래는 한 명당 오천만 원인데 결혼 지원 목적은 한 명당 일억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부부 합산 삼억까지 비과세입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사람들은 부모님한테는 삼억 정도 증여받아서 경기도의 아파트 전세를 구하거나 조금 더 대출을 받아서 서울의 전세를 구하거나 해서 아까 말씀드린 칠십사 퍼센트의 신혼부부가 아파트에서 신혼집을 시작한다는 겁니다. 부모님들도 고민이 많습니다. 아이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세상입니다. 키우면서 교육으로 수많은 돈을 쓰고 대학도 보내고 여유가 되면 유학도 보내면서 돈을 쏟아부어서 간신히 취업은 시켰는데 결혼한다고 하면 대체 얼마나 돈을 지원을 해줘야 하나 고민이 많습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상대방 집에 꿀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등 복잡한 마음으로 살던 집을 팔고 결혼자금으로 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결혼비용 부모님의 지원은 어디까지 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결혼정보업체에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부족할 시 일부분만 받는다는 게 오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절반 이상 받고 싶다는 응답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받지 않겠다고 응답한 것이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얼마를 받을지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부모님의 지원을 바라고 있는 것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배우자의 부모와 함께 살 의향이 있는가에 대한 설문에서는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같이 살 의향이 없다는 응답이었습니다. 결과만 본다면 돈은 지원받고 싶지만 같이 살 수는 없다가 되는데 조금 씁쓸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어쨌든 부모님이라면 어느 정도 자녀에게 지원을 해줄 마음은 당연히 있을 텐데요. 결혼자금의 통계 자료를 보면 부모 지원금이 일억 이천만 원, 본인 저축이 팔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합쳐서 한 명당 이억 정도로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부모님의 지원금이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지원이 없으면 결혼이 쉽지 않다는 것이 현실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은 일억 이천만 원을 지원하면서 부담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설문 응답자의 육십육 퍼센트가 자녀의 결혼자금이 부담된다고 응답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결혼 연령이 전체적으로 늦어지면서 부모님이 은퇴한 상태에서 목돈을 마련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중에 구십삼 퍼센트가 자녀의 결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예적금을 해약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빚을 내서 지원해줬다도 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녀가 결혼을 한다는 것이 노후의 경제적인 위기가 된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뭘까요? 제 생각에는 이겁니다. 제대로 갖춰놓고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싼 집이 필요합니다 라고. 그러나 사실 집은 많이 있습니다. 그 집이 내가 원하는 집이 아닐 확률이 높은 거지요. 좋은 집, 비싼 집을 모두가 원하는 게 문제입니다. 열심히 살았어도 서울에 내 집 마련이 힘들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솔직히 서울의 내 집 마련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어도 쉽지 않습니다. 평범한 시작의 기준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사실 기준을 낮추는 것이 본질적인 이야기입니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결혼해서 모아가면서 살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지요. 고소득이 아니면 결혼하기자 쉽지가 않습니다. 부모님이 도와줘야 결혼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부모님들도 속이 탑니다. 자녀 결혼은 시켜야겠고 내 노후 준비도 해야겠고 싶습니다. 돈 모아서 결혼하자와 결혼해서 돈 모으자. 둘 중에 어떤 것이 맞는 걸까요? 결혼해서 돈 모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젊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젊을 때는 당연히 돈이 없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일을 몇 년이나 했다고 몇 억씩 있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한 다음에 같이 모아가면서 삶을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게 당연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부나 미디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은 이런 것 같습니다. 돈이 없을 때 결혼해서 돈을 같이 모으는 것이 유리하도록 정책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젊은 부부들을 지원하고 응원하는 사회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재는 갖춰놓고 시작하지 않으면 너무 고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갖춰놓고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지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정책이 나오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거주 환경이 괜찮은 빌라라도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신혼부부 주거를 지원해 준다던가, 신혼부부가 저축을 할 때 금리 등 확실한 이점을 주는 신혼부부 저축통장을 만든다던가 하는 많은 정책들로 젊을 때 열심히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문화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중적인 부모님들의 잣대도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젊은 친구들이 참 문제야라고 말을 하면서도 내 아들, 딸은 절대 고생하면 안 된다는 그 생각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의 지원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앞가림을 못한 것도 자랑이 아닙니다. 취업해도 부모님 지원을 받는다는 건 비정상입니다. 성인이 되었고 돈을 벌고 있다면 내 앞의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즐기면서 살기 전에 일 인분의 몫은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부모님 세대들이 자녀에게 너 알아서 살아라 하기에는 이 문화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것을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자녀에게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면 내 노후에 큰 무리가 되지 않을 정도의 금액만을 지원해 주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젊은 세대든 기성세대든 이 문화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고 한 사람 한 사람 고민하고 생각이 바뀌다 보면 좋은 문화가 자리를 잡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이 상황이 닥쳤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미리미리 고민하고 결정해 두어야 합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우리 부부 노후와 자녀의 독립성을 위해 지원을 해주지 않고 잘 이야기를 해볼지 아니면 지원을 해준다면 얼마를 해줄지 결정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지원을 해준다면 우리 부부 노후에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의 금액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을 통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얻어가시기 바랍니다.